현재 완료의 마지막 유닛, 유닛 53, 현재 완료와 과거를 구분해 보겠습니다. 자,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에겐 어려워요. 우리말로 해석이 똑같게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둘 다 했다로 이렇게요. 뭐 예를 들어 바로 한 밑에 볼까요? 보세요. Somebody has broken the window. 누군가가 창문을 깼습니다. 밑에도 Somebody broke the window yesterday. 누군가가 어제 창문을 깼어요. 해석이 똑같잖아요. 그쵸? 아, 그런데 어떤 때는 현재 완료 have pp, has pp로 쓰고 어떤 때는 단순 과거, 과거형 ed로 표현을 해야 되느냐. 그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좀 어렵거든요. 자, 현재 완료의 모양을 잘 한번 살펴보면 우리 현재 완료의 정확한 쓰임새를 알 수 있다고 했잖아요. 보세요. 앞에 have, has가 있어요. 즉, 현재와 관계된 의미가 있는 과거 일이라면 현재 완료 쓰는 겁니다. 반면에 과거의 특정 시점이 나오고 그때 있었던 일만 얘기한다. 그러고 싶다. 그때는 ed를 쓰는 겁니다. 자, 보세요. 현재 완료와 과거 시제의 구분은 현재와의 연관성에 있다. 현재 완료는 현재의 개념에 더 가깝다. 현재와 관계된 의미를 전달하는데 더 포커스를, 주안점을 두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분명한 과거를 나타내는 표현과는 함께 쓸 수가 없어요. 왜? 현재의 의미를 전달하고자 하니까요. 분명한 과거를 나타내는 시간 표현은 뭐와 함께 쓴다? 단순 과거. 그리고 그때 있었던 일 그 사실만을 전달하고자 하는 겁니다. 똑같은 얘기 또 해야 되겠네. 현재 완료는 과거에 일어난 일이 현재까지 연결되어 영향을 미칠 때 사용하지만 과거 시제는 과거의 상황만을, 과거 시제는 과거의 상황만을 나타내며 현재와의 어떤 연관성도 없다. 무관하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요. 이런 표현들, 특정 과거 시간을 표현하는 부사, 부사구가 현재 완료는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걸 막연한 시점이라고 합니다. 나온다 하더라도 현재와 관련된 시간 표현 있잖아요. Up to now, so far 이런 거, 그지? For blah blah, since blah blah 이런 거. Before, 막연하게 before, 그지? Ever 이런 것들 함께 쓰이는 겁니다. 자, 보세요. 누군가 창문을 깨서 지금 어떤 거예요? The window is broken now. 지금 창문이 박살나 있는 상태인 겁니다. 밑에는 somebody broke the window yesterday. 누군가가 깼다. 그냥 어제 있었던 그 사실만을 얘기하는 거고요.
창문이 다시 복구가 됐는지 어쨌는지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도 깨진 상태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됐나요? 594번. We have just missed the train. 우리가 방금 막 기차를 놓쳤어. 뭐 just 들어가면 완료라고 하는데, 자, 그것보다 현재의 관계성. 아하, 이게 강조해 주는구나. 기차 놓쳤어. 우린 다음 기차 기다려야 돼. 우리 못한 상태야. 이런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 거고요. 그쵸? 기차 떠났다는 얘기입니다. 반면 밑에는 we missed the train an hour ago. 한 시간 전에 어떻게 됐다? 놓쳤다. 지금은 다시 다음 기차 탔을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자, 하지만 위에 거는 방금 놓쳐서 지금 기차를 타고 있지 못한 상태인 거야. 그치? 못한 상태. 아래 거는 지금 타고 있는지 안 탔는지는 알 수가 없어. 알겠나요? 지금 어떻다? 못한 상태다. 놓쳤으니까. 얘는 알 수 없음. 이건 거야. 못 탔던 그 일만 얘기하는 거야. 595번. My uncle has been in Japan since last year. 작년부터 일본에 있어 왔어요. 그래서 지금 어디 있을까요? He is still in Japan now. 지금 일본. 지금 일본 이겁니다. My uncle was in Japan last year. 작년에 있었어요. 지금은요? 지금은요? 몰라요. 이거예요. 몰라요. 자, 과거를 나타내는 표현 등이 항상 과거 시제와 함께 쓰이는 것만은 아닙니다. 그래요. 아까 얘기했어요. since랑 만나면 현재까지 이어주는 시간 표현과 함께 현재 완료와 함께 쓰일 수가 있습니다. 2주 전부터 계속 감기를 앓아왔어요. 이해됐죠? 자, 풀어봅시다. 케이트. 아, 여기 있네요. 지난주에 팔이 부러졌답니다. Kate broke her arm. Broke her arm last week. 그때 팔 부러졌대. 지금 몰라요. 지금 뭐 깁스를 하고 있는지, 그래서 깁스를 하고 있는지, 완쾌가 됐는지 알 수 없어요. 자, 밑에 어렸을 때 이래로, 아이였을 때 이래로 나는 그를 계속 알아왔어. 지금도 알고 지내고 있어요. I have known him. I have known him. 됐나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현재 완료 단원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